이 음식 보자마자 알겠죠? 매콤, 새콤, 아삭아삭, 바로 김치예요. 김치는 한국의 대표적인 전통 발효 음식으로 유명하죠. 그런데 여러분, 김치가 지금 세계 여행 중이라는 거 알고 있나요? 미국 뉴욕에 있는 한 마트에는 김치 코너가 따로 있고요. 프랑스 요리사들은 김치를 고기 소스로 쓰기도 해요. 일본에서는 나토에 김치를 넣어 먹고, 호주에서는 김치버거가 인기라고 합니다. 한국의 맛, 김치. 이제는 전 세계가 함께 즐기고 있지요. 이렇게 세계에서 사랑받는 김치. 그래서 우리는 매년 십일월 이십이일 김치의 날을 기념하고 있어요. 김치의 날은 스물두 가지 재료로 만들어지는 김치처럼 건강하고 다양하게 살아가자는 의미도 담겨 있답니다. 미국의 캘리포니아, 뉴욕, 버지니아주에서도 김치의 날을 기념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김치에는 몸에 좋은 유산균이 정말 많은데요. 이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배를 편하게 해주죠. 그리고 김치는 발효식품이라 오래 두고 먹어도 맛있답니다. 게다가 김치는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입맛에 맞추어 점점 더 다양하게 변신하고 있어요. 멕시코 김치 타코, 김치 라자냐, 미국 김치 핫도그 등 다양한 김치 음식의 종류가 전 세계에서 개발되고 있습니다. 김치를 직접 담그는 외국인 유튜버도 있어요. 이제 김치는 단지 한국만의 음식이 아니에요. 전 세계 사람들이 함께 즐기는 건강한 음식이 되었거든요. 십일월 이십이일 김치의 날, 우리의 맛, 우리의 문화, 김치. 오늘도 김치의 날을 생각하며 맛있게 김치 한 입. 어때요?